저 나 칼 어디다 뒀지? 칼? 나 칼을 아까 갖고 왔는데 나 오늘 왜 이렇게 정신머리가 없냐? 나 칼을 어디다가 놨던지 본 사람. 아, 예. 아, 여기 있구나. 칼을 냉장고에 넣어놨네. 씨. 과일 꺼내면서 칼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냥 문을 닫았어. 미안합니다. 쏘리. 자, 오늘은 필리핀 열대과일 먹방이고, 여기 망고, 그린 망고, 람부탄, 망고스틴, honey golden dew, 그리고 여기는 산돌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준비했고, 일단은 가장 뭐 많이 아는 옐로우 망고, 옐로우 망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옐로우 망고 따는 법은 여기 가운데 옐로우 망고는 씨가 있어요. 길게 이렇게 보면 씨가 가운데 있거든요. 이렇게 가운데 여기 사이로 이렇게 갈라주시면 돼요. 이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자르면 됩니다. 자르면 돼요. 진하게 보이는 부분 있죠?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부분 이렇게 여기가 씨 부분이에요. 씨. 이렇게 씨를 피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또 이렇게 바로 먹으면 힘들기 때문에 자른 부분을 이렇게 사선으로 사선으로 한번 그어주고, 또 반대로 사선으로 그어주면 사각형 모양이 돼요. 사각형 모양. 그렇게 잘라줘갖고 일단 자를게요. 보여드릴게요. 칼을 다룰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야, 과즙 뚝뚝 떨어지는데? 과즙 나오는 거 봐. 와. 이렇게 잘라서 사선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선으로 잘랐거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사선으로 자른 다음에 요거를 뒤집어 까시면 됩니다. 뒤집어 까요. 이렇게 까주시면 먹기 쉽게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숟가락으로 파먹으면 손이 이렇게 다 더러워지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손이 그렇게 많이 안 더러워져요. 음. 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와, 깨끗. 깨끗. 네, 망고는 드실 때 조심해야 돼요. 옷가나무에 망고가 옷가나무라서 옷에 민감하신 분들이 먹으시면 이거 알레르기 반응 바로 옵니다. 그 옷에 민감하신 분들은 먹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번엔 숟가락으로 파먹어볼까 그럼? 한국 스타일대로? 어, 숟가락으로 한번 파먹을게요. 잠시만요. 숟가락 좀 갖고 올게요. 자, 이번에는 숟가락으로 파먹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크게 크게 이렇게 한 숟가락 떠가지고, 자, 이렇게 크게 한 숟가락. 음. 야, 숟가락으로 먹는 게 더 맛있네. 숟가락으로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 이게 한 입 가득 들어온 느낌이 더 좋네. 아, 이게 더 좋아요. <laughs> 숟가락으로 드세요. 이게 더 좋은데요? 음. 어, 맛있다. 숟가락으로 퍼먹는 게 더 깔끔한데요? 예, 숟가락으로 퍼 드십시오. 숟가락이 더 낫네요. 미안합니다. 자, 그리고 갈비는, 갈비는 여기 주변에 껍데기만 이렇게 살짝 뜯으면 돼요. 삥 돌아가면서 뜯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뜯겨요. 뜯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삥 잡아서 돌리면 돼요. 여기가 뼈입니다. 뼈. 딱딱한 뼈. 이게 통으로 다 뼈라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서 이걸 갈비라고 불러. 갈비처럼 뜯는다 그래서.
음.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자꾸 뜯어야 돼, 이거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다 뼈예요, 뼈, 뼈, 뼈입니다. 음, 옆에 거만 발라먹는 거예요. 이게 다 뼈예요, 뼈. 이게 뼈가 뭔지 문제가 뭐냐면 그 줄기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이빨에 껴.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린망고입니다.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노란색 망고가 그냥 안 익은 건데 이건 약간 그 신맛으로 먹어요. 새콤한 맛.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부사 같은 거? 부사 느낌으로 먹는 거거든요. 부사 느낌. 요거는 어떻게 자르냐면 이걸 먼저 껍데기를 까요. 껍데기를. 왜냐면 껍데기를 까야지 이게 딱딱하기 때문에 반으로 자르고 나서 먹기에는 좀 힘들어요. 껍데기를 먼저 자르고, 아, 이 그 부사 안 익었을 때 그 냄새 있잖아. 그 냄새 나요. 아, 군침 돈다. 이거는 새콤새콤하게 입맛 도는데 최고입니다. 이거 쉐이크 만들어 먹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린망고 쉐이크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일반 망고 쉐이크 안 드시고 꼭 그린망고 쉐이크 드십니다. 진짜로. 이것도 똑같이 망고라서 가운데 씨가 있습니다. 어, 가운데 씨가 있어요. 다 잘랐고, 아, 여기도 가운데 이렇게 씨가 있어요. 가운데 씨가 있고 진하게 색깔 보이는 부분이 씨거든요. 이렇게 반 자른 다음에 이걸 통으로 먹을 수도 있는데 보통 이걸 잘라서 파는 데에서 어떻게 하냐면 요걸 또 이렇게 길게 잘라요. 이렇게 길게 똑같이 한번 잘라볼게요. 요렇게 해서 팔아요. 봉다리에 담아서 요렇게 약간 감자 스틱처럼. 자, 요거 한번 또 먹어볼게요. 아, 나 이, 이, 난 이 그린 망고가 너무 좋아. 음! 어우, 어우셔. 원래 필리핀 사람은 소금이랑 칠리 라보라고 조그만 고추 있어요. 태국 쥐똥고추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그거 섞은 거에다 찍어 먹고, 바공이란 소스가 있어요. 젓갈류 같은 건데 생선을 볶아가지고 뭉개는 거야. 그거를 식혀가지고 찍어 먹어요. 젓갈 같은 거예요. 젓갈. 어우, 셔. 어우. 어, 어. 케이오! 어. 야, 이거 벌칙이야, 벌칙. 이거 벌칙이야. 이번엔 람부탄입니다. 람부탄. 이건 그냥 껍데기 까시면 돼요. 껍데기 이렇게 손으로 그냥 껍질을 까시면 됩니다. 자, 껍질을 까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투명한 색깔 하얀색이 나오거든요. 요걸 드시는 겁니다. 아시죠? 요거는 약간 포도알 느낌? 약간 코팅된 포도알 느낌이에요. 포도알 느낌. 코팅된 포도알 느낌이야. 보이시죠? 이거 안에 씨가 있거든요. 씨가 있어서 잘 먹어야 돼요. 한, 이렇게 한껏 꽉 깨물면 안 돼. 이빨 나가요. 보이시죠? 요거 이렇게 씨가 있기 때문에 옆에 과육만 먹는 거예요. 과육. 요거.
음, 어, 달달해. 어우, 잘 익었네, 람부탄. 자, 보기보다 씨가 커요. 보이시죠? 아몬드 정도 되거든요. 이거 모르고 그냥 한 입에 이빨 꽉 씹었다가 이빨 나가요, 그냥. 요거 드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음, 약간 땡땡한 젤리 씹는 느낌이에요, 식감은. 새콤한 맛은 전혀 없고 그냥 달기만 해요. 달기만. 씨 주위에 껍질 때문에 별로 안 좋아. 아, 요거? 네, 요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요거 씨를 빼면 요렇게 껍질이 보이거든요. 껍질. 음, 안에 씨 껍질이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좀 그러신 분들도 있을 거야. 근데 식감이 뭐 나쁘지, 나쁘거나 이러진 않아요. 이것 때문에 좀 싫어하시는 분이 계시긴 할 겁니다. 맞아요. 음. 자, 이거 네 번째, 망고스틴. 망고스틴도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망고스틴은 안에 보면 마늘처럼 생겼어요. 안에 마늘종 있죠? 육쪽. 육쪽처럼 생겼거든요. 이게 정말 새콤달콤이에요. 새콤달콤. 어, 수류탄 같은. 근데 보통 이걸 어떻게 먹냐면 여기에 따는 법을 잘 모르신 분들이 계신데 여기 보면 위에 꼭다리가 있어요. 꼭다리, 요렇게 나온 꼭다리. 요거를 잡고 확 꺾으시면 안 돼요. 확 꺾지 말고 살살살살 살살 살, 살살 뜯으면 요렇게 완전히 따집니다. 이 꼭다리 부분이 손 안에 요렇게 올 수 있도록, 가운데 올 수 있도록 하고 요거를 요렇게 눌러주면 돼요. 살포시 요렇게 눌리면 요렇게 갈라지죠. 요거를 그래서 벌려서 드시면 돼요. 이게 빽 벗겨지고 안에 마늘, 육종 마늘 들어있는 것처럼 생겼어요. 마늘. 자, 이것도 씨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크게 생긴 거 보이시죠? 큰 거. 다른 작은 거는 씨가 없고 큰 부분은 씨가 있거든요. 깨물어서 드시면 안 됩니다. 씨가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씨가 있거든요. 네, 이 씨를 발라 먹어야 됩니다. 그 맛은 어떤 맛이냐면 달콤한 맛이 강하긴 한데 약간의 새콤한 맛도 있어요. 새콤달콤이란 맛이 딱이에요. 새콤달콤. 음, 맛있어요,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 음. 그리고 이거를 드시다 보면 손에 요렇게 분홍색이 묻어요. 보이시죠? 이게 오래 있어도 손에 물들지가 않거든요. 손 씻으면 바로 없어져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과일, 골든 허니듀입니다. 골든 허니듀. 참외랑 메론이랑 중간 맛, 섞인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섞인 맛. 요거는 그냥 다 멜론, 멜론 먹는 것처럼 자르면 돼요. 네, 멜론 먹는 것처럼 자르면 되기 때문에. 이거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조그만 거 사왔나? 아직 완전히 다 안 익은 것 같아. 너무 작은 거 샀나 봐요. 그냥 맛있다고 먹어요. 형님, 난 방송에서 구라 못 쳐요. 아시면서 그래요. 난 방송에서 구라 안 칩니다. 통으로 이렇게 깎기는 좀 힘드니까 잘라서 깎을게요. 자, 요렇게 자르면 그냥 보기에는 딱 메론이에요, 메론. 예, 그죠? 멜론. 멜론? 메론? 메론이지, 메론. 어, 메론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안 익었어, 안 익었어.
너무 작은 거 사가지고 안 익었습니다. 써요. 이게 골든 허니듀가 안 익으면 쓰거든요. 써요, 써. 써갖고 이거는 못 먹겠다. 솔직히 큰 거 사면은 다 익었거든요, 대부분. 근데 이거 작은 걸 샀어요. 혼자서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과일을. 돈 버렸네. 이쪽도 한번 먹어볼까? 음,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실패! 자, 필리핀 와갖고 이거 사실 분들은 좀 사이즈 큰 거 사셔야 됩니다. 작은 거는 안 익은 게 많기 때문에 조금 큰 사이즈 사셔가지고 드시면은 안에가 참외처럼 이렇게 몽글몽글해져요. 참외 그 안에 소갈처럼. 그렇게 돼야지만 완전히 잘 익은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거의 이렇게 말라있죠? 이제, 이제 방금 이제 이거, 이거 가려고 하는 것처럼 약간 새싹 느낌이에요. 새싹 느낌. 끈적끈적한 느낌이 아예 없잖아요. 이건 안 익은 거예요. 안 익은 거. 자, 돈 버렸고요. 어, 돈 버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과일, 산돌이라는 과일이에요. 산돌. 여기서 사신 분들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산돌이란 과일인데 필리핀 애들은 보통 이거를 안에 있는 속내용만 먹는 게 아니라 이게 안에 알맹이가 있지만 씨가 있지만 씨를 쪽쪽 빨아먹고 버려요. 그 부분이 가장 맛있어서. 그 느낌이 어떤 거냐면 자두씨 있잖아. 자두씨. 자두씨가 이게 단맛도 나면서 새콤한 맛도 나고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런 맛이 나거든요. 이 과일도 그래요. 근데 단맛이 조금 더 높아, 자두씨보다는. 근데 필리핀 애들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씨도 먹고 밖에 있는 이거 껍질을 깎아낸 다음에 소금이랑 고추에다 절여가지고 먹어요. 절여서. 근데 저도 이거 껍질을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텁텁해서 못 먹겠어요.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 일단은 씨부터 한번 먹도록 할게요. 원래 이것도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누르기가 애매하니까 오늘은 칼로 좀 자를게요. 아시겠죠? 음. 이렇게 씨가 보입니다. 씨. 씨 보이시죠? 씨. 여기 씨예요. 씨. 이거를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누르면 이게 씨가 나와. 이렇게 씨가 따로 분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게 과육이 조금씩 붙어 있어요. 과육. 이걸 빨아먹는 겁니다. 음, 과육이 붙어 있는 걸. 과육이 조금씩 나와요. 음. 근데 이 씨는 과육이 붙어 있는데 과육이 질겨, 그러니까 탱탱해. 쫄깃쫄깃해. 잘 안 떨어져요. 다른 과일보다. 이거는 하나가 딱 오 분 이상 먹어도 과육이 잘 안 떨어져. 진짜로. 껌은 아닌데 과육이 씨에 붙어 있는데 안 떨어져요. 과육이. 자, 과육이 쪽쪽 빨아도 이렇게 남아있어요. 이 정도. 보이시죠? 안 떨어져. 손으로 이렇게 찢어도 이게 분리만 되지 뜯어지지가 않아. 예, 뜯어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현지인들한테는 약간의 간식 같은 느낌? 입에서 오 분 동안 먹어도 저 상태야. 안 떨어져. 오 분을 먹어도 안 떨어져요. 진짜. 과육이 진짜 많이 붙어있어요. 보시면 옆에 붙어있는 과육은 잘 떨어집니다. 잘 떨어져요. 이거 먹는 겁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음. 이건 약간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근데 향이 어떤 향이냐면 상큼한 향이에요. 상큼한 향. 이걸 딱 입에 먹었을 때 상큼한 향이 싹 돌면서 기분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상큼한 향이 나요. 근데 이거의 단점이 있, 아니, 장점이 있어요. 장점. 장점이 뭐냐면 이게 과육이 잘 안 떨어지잖아요. 오 분 동안 쪽쪽 빨아도 단맛은 계속 나와. 이게 장점이에요. 이 과일의 장점이 쭉쭉 계속 빨아도 단맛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오 분 정도 빨아도 괜찮아요. 이 과일은 필리핀에 오시면 산돌이나 과일은 이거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안 갈릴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신맛도 아니고 약간의 신맛이 있는데 당도가 더 높고 이게 쪽쪽쪽 빨아먹는 재미 때문에 우리가 그 어렸을 때 자두 먹고 자두씨 이렇게 쪽쪽쪽 빨아먹듯이 그런 걸 또 그러니까 추억을 할 수 있는 느낌이 있고 괜찮아요. 이 과일은 전 추천합니다. 이 과일 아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잘 없어요. 산돌이랑 과일은. 제가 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필리핀 사람은 여기 안에 있는 씨도, 씨를, 그러니까 씨도 먹지만 여기 옆에 있는 과육도 먹는다고 했잖아요. 과육. 근데 이 과육도 한번 숟가락으로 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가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숟가락으로 퍼, 퍼갖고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딱딱한데? 이게 색깔이 틀리거든요. 과육이 요 윗부분이 있죠. 진하죠, 색깔. 이게 과육 부분이에요. 나 이거 먹어봤는데 텁텁했거든. 아무 맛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먹어보고 네, 얘기를 해드릴게요. 응? <laughs> 텁텁하고 쓰고 셔. 아, 이거 무슨 맛이라 그래야 돼? 스펀지, 그러니까 느낌은 스펀지 느낌이야. 스펀지 느낌을 먹고 스펀지에서 신맛이랑 쓴맛이 같이 나. 스펀지에서. 맛대가리 하나도 없네. 잠깐만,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잠깐만. 아니, 내가 금방 뱉어가지고 정확히 표현을 못하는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를 또 먹어야 돼? 요번엔 조금 오래 씹을게요. 어떤 맛인지 오래 씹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이거 못 먹어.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아우, 입 텁텁해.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아우, 입 텁, 잠깐만. 나 야구르트 하나 먹을게요. 입 너무 텁텁한데? 야구르트 하나 먹읍시다. 아, 입이 너무 텁텁해.
등신.
오늘은 필리핀 열대과일 먹어봤고요. 자, 여기 yellow 망고, 그린 망고, 그리고 람부탄, 그리고 망고스틴, 그리고 honey golden dew, 아, golden honeydew, 어, golden honeydew입니다. Golden honeydew, 산돌, 이렇게 여섯 가지 과일을 먹어봤고, 일단 한국 사람들이 옐로우 망고, 람부탄, 망고스틴은 많이 드셔보셨을 건데 그린 망고랑 golden honeydew 그리고 산돌은 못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 중에서 가장 추천하는 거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망고스틴입니다. 어, 망고스틴이 가장 저한테 좋고 제일 맛있는 과일이고, 그리고 두 번째가 산돌.
그리고 정말 참외가 먹고 싶을 때 참외 대용으로 먹는 게 골든 허니듀예요. 골든 허니듀. 요게 참외랑 멜론이랑 섞은 맛이라서 참외 먹고 싶을 때 한 번씩 먹으면 정말 맛있긴 합니다. 그리고 정말 과일을 오래 먹고 싶다 그러면 이 산돌이랑 과일을 드시면 씨를 하루 종일 드셔도 과육을 다 못 빼드실 겁니다. 정말 인정입니다. 요거 괜찮아요. 담배 끊, 끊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입 심심하신 분들, 요거 입에 물고 계시면 담배 끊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추천하고요. 자, 오늘 이렇게 저는 과일을 해봤고 다음에는 또 필리핀의 다른 먹거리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루. 녹화 끝! 자.